안녕하세요, 팀넘나입니다. 십이월 삼일 국내 경기 분석 준비했습니다. 프로토 백 회차 대상 경기들이고요. 국내 경기 전체를 분석하고 있습니다만 유튜브에는 시간 관계상 전체 분석 중 일부 경기만 편집해서 업로드하고 있는데요. 영상에 소개되지 않은 나머지 경기들의 분석과 코멘트를 비롯해서 최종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팀넘나 카카오톡 가족방 참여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영상 내용 중 이견이 있으시거나 궁금사항이 있으실 경우 댓글 남겨주시거나 영상 중간 또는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문의주시면 상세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엘지가 만만히 볼 상대가 아닙니다. 에스케이. 올 시즌 벌써 한번 만나서 패했고 최근에 에스케이 기세 확실히 티어가 높습니다. 뭐 전력상으로 엘지와 큰 차이가 없다 보는데, 자, 최준용 이미 엠브이피 레벨 보여주는 거라 김선형 개인 책임이 줄어들면서 좋은 모습 보여줄 거라 생각하는데 요즘 그 모습 여지 없습니다. 자, 최준용 없이도 잡았던 엘지를 상대하는데 요즘 경기 보다 보면은 분명 한 클래스 더 올라갈 거라 보는데요. 진짜 너무 좋아요. 반면에 엘지는 지금 균열이 살짝씩 보이죠. 일 라운드 어느 시점부터 무너지고 있는 이승우. 어, 성장통을 겪고 있는 듯한데 이승우가 너무 헤매니까 이관희도 영 별로인데 뛰게 할 수밖에 없고 결국 이 옵션 쪽에서 벌어지는 느낌입니다. 일정 면에서도 자, 칠 일 다섯 경기. 이번 주말은 back-to-back이라 오늘 이긴다 한들 내일이 또 두려울 텐데 이재도랑 윤원상 그간 출전 시간도 길었고 고민이 크죠. 그리고 실제로 뻐겁고요. 그리고 이 대비되는 기세와 대비되는 게임 플랜, 그리고 뭐 대비되는 일정, 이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어, 엘지랑 전력에서 차이가 없다고 말씀드렸죠. 없어. 전력에서 차이가 없다면 그날의 알 수 없는 양팀의 슛감을 떠나서, 슛감은 뭐 분석에서 배제되죠 보통. 슛감을 떠나서 최근에 에스케이 경기력, 전략 및 게임 운영에서 앞선다 보기에 에스케이의 정배 전 정직하다 봅니다. 아, 제가 프리뷰 작성할 때까지만 해도 어, 일 점 오삼 정도 됐었는데 배당이 하락했네요. 좀 사람들이 몰리고 있다 이 뜻이죠. 자, 십이월 삼일 토요일 십팔 시 부천 실내, 어, 이거 안 바뀌었네? 이거 아닙니다. 잠시만요. 왜 안 바뀌었지?
어, 아니구나, 맞구나. 아, 죄송합니다. 부천 하나원큐와 아산 우리은행 우리원의 시즌 두 번째 맞대결. 자, 지난 첫 맞대결에서는 우뱅 홈에서 칠십오 대 오십으로 무려 이십 점 차 대승이 나왔습니다. 오늘의 경기도 뻔하죠. 우뱅이 이기겠죠. 보세요. 우뱅 배당 일 점 공일입니다. 근데 핸디가 십팔 점 오라. 이건 돈 벌라고 나온 게임은 아니네요. 당연히 더블 스코어는 예상이 돼요. 두 자릿수 점수차로 우뱅이 이길 거예요. 근데 십팔 점 오라. 하뱅을 뭐 그간 밥 먹듯이 잡았던 우뱅이긴 한데 이 전 시, 전 시즌도 그렇고 전전 시즌도 그렇고 십팔 점 오는 너무 빡세요. 자, 전 시즌의 평균 십 점 오로 잡았어요. 평균. 전전 시즌은 육 점 육. 근데 이렇게 나온 십팔 점 오. 이건 너무 파격적인데요. 일 차전, 일 차전 맞대결 빡세게 잡히긴 했어요. 이십오 점 차 났잖아요. 빡세게 잡히긴 했는데 사실상 신지현이 결장했다 봐도 되는 경기였고요. 뭐 우뱅도 하루 걸러, 하루 걸러 경기도 하고 십이월 일일 날 경기했죠. 그리고 이 하뱅이랑은 다음 주 수요일에 또 바로 붙어요. 그리고 적당히 나설 것으로 보이거든요. 어쨌든 하뱅도 추구하는 바는 팀플레이를 통해 외곽을 많이 던지는 팀이고 뭐 이게 싹 다 안 들어가면 모르겠어요. 그리고 신지현까지 있는 이상 득점력을 기대할, 기대할 만한데 아무리 봐도 십팔 점 오는 요즘 말로 너무 에바죠. 에바란 느낌. 제가 기준점에 흔들리는 사람은 아닙니다. 뭐 어찌됐건 간에 이길 근거가 있으면은 프레를 보고 어? 기준점을 떠나서 언더가 날 경기는 언더 보고 오버가 날 경기는 언더 보는 사람인데 이건 홀릴 수밖에 없을 정도로 파격적인 핸디입니다. 아니 홀렸다기보다 우뱅이 십팔 점 오 마인? 이거는 말이 안 돼요. 진짜 최전성기 골수도 이런 핸디 안 가요. 그때 막 한 십이 점 오, 뭐 십사 점 오 이렇게, 이렇게 해서 가서 꿀 빨았지, 그 이후부터 뭐 십육 점 오, 십칠 점 오 뭐 그런 거 나와서 맛 갔거든요. 그때부터 사람들. 근데 아무리 우뱅이어도 이건 맛 가는 기준점입니다. 우뱅 마인은 돈 벌라고 베팅하는 거 절대 아니고 대신에 하뱅 마인은 무조건 갈 수 있다고 봐요, 저는. 자, 십이월 삼일 토요일 십육 시 대전 충무체육관에서 펼쳐지는 대전 케이지씨 인삼공사와 지에스칼텍스 서울킥스의 시즌 두 번째 맞대결. 지난 첫 맞대결에서는 기름 홈에서 영 대 삼으로 인삼이 이겼습니다. 자, 일단 누가 이기는, 자, 이기는 팀 사 위, 지는 팀 육 위 되는 매치입니다. 음흠, 재밌겠는데요. 일단 큰 변수 하나.
어, 제가 남자 배구 경기 프리뷰하면서 용병의 위상에 대해 언급해, 언급을 했는데 뭐 유튜브 영상에 소개되지 않았지만은 여기도 용병 이슈가 있죠. 엘리자벳이 이슈가 있어요. 엘리자벳이 단순 근육통이 아니고 염좌라고 하는데요. 확인은 직접 하셔야겠지만 결장이 유력합니다. 아래 또 자세히 후술할 건데요. 엘리자벳이 결장이 유력하다. 결장한다라. 그러면 역시 힘들죠. 인삼이 지금 뭐 대단한 흐름 만들고 있는 것도 아니고, 자, 오 위잖아요. 대단한 흐름 만들고 있는 것도 아니고 다른 선수가 아닌 여자부 득점 일 위 엘리자벳 없이는 힘들죠. 이 기사를 잘 해석해야 되는데 현재까지 나온 기사로는 부상 이후 훈련에도 참가 못했다고 하는데요. 뭐 출전 의지는 보이지만 무리시키지 않으려 한다. 출전 의지는 보이지만 이거는 여차하면은 아 저는 쉬게, 쉬게 하고 싶었는데 본인의 출전 의지가 강했다. 이런 식으로 밑밥을 까는 거예요. 근데 그 이후 나온 코멘트가 오늘 경기는 출전하지 않는 방향으로 가닥을 잡은 상황. 근데 최종적인 판단은 현장에서 내릴 거다. 이렇게 기사가 나왔더라고요. 어쨌든 백 퍼센트까지는 아니고 밑밥을 좀 깔았어요. 근데 보통은 이런 경우 엔트리에서 제외하고 완전 빼는 건데 여기서 또다시 변수는 감독이 고희진 감독이죠. 여차하면 투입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인데 이걸 고민하게, 보통은 빼는 게 맞는데 이걸 고민하게 만드는 감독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저는 결장한다고 믿어봅니다. 자, 저희는 보통의 경우, 그러니까 상식을 생각하고 베팅을 하는 거지 비상식을 생각하고 베팅하면은 힘들어져요. 그거는 솔직히 어거지라고 봐요. 그리고 이런 성향까지 고려해서 출전의 가능성도 열어두지만 설사 출전한다 한들 절대 정상 컨디션이 아님을 알아요, 우리는. 오죽하면 팀훈련까지 패스할 정도니까 절대로 정상 컨디션은 아니라 이거예요. 그렇다면 답은 정해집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엘리자벳 없이 엘리자벳의 정상 컨디션 아니라면 힘들 인삼이죠. 모마쇼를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자, 이상으로 프로토 백 회차 십이월 삼 일 국내 경기 프리뷰 마쳤고요. 최종 픽이 궁금하시거나 영상에 소개되지 않은 나머지 경기들의 분석과 코멘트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중간 또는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누르시면 가족방 참여하셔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가족방 참여에는 어떤 조건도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편하게 문의해 주십시오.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 인사드리며 유익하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